안녕하십니까? 가장 먼저 오늘도 광화문 광장을 지키기 위해 나와주신 모든 애국 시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한 청년으로서, 한 국민으로서 오늘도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의 공산화가 너무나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다 버젓이 다른 옷을 입은 경찰이, 군인이 돌아다니는 것이, 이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우리나라는 이승만 대통령께서 자유로 세우셨습니다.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하셨습니다. 이 외에도 자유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세우기 위해서 싸우신 모든 분들 덕분에 우리가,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저 전과 사범 가짜 대통령 이재명이 이 나라를 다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자유를 다 짓밟아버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대로 나라가 공산주의에 넘어가는 것 두고 볼 수 있으시겠습니까? 절대로 두고 볼 수 없습니다. 우리 국민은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외쳐야 합니다. 우리는 자유를 원한다. 우리는 자유대한민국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이다. 우리는 이렇게 목소리를 내어야 합니다. 이 광화문의 소리가 퍼져나가고 그 소리가 뭉쳐서 우리가 하나 될 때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굳건하게 설 줄을 믿습니다. 우리가 칠십 년 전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신 이승만 대통령님의 정신으로 뭉치고 싸울 때 우리는 반드시 이길 줄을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창하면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뭉치자! 싸우자! 이기자! 감사합니다.